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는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저의 작업실에 나와 있고요. 오늘은 토요일, 아주 화창한 날씨의 토요일입니다. 아, 오늘 영상은 아, 제목에 있는 바와 같이 하나님이 진짜 살아있느냐라는 걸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어서 그냥 잠깐 제가 아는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사실 이런 거는 제가 하나님 살아계시다 없다 누구에게 이렇게 얘기할 계제는 아닌데, 저는 이제 교회를 다니는, 다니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거를 알고 믿고 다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저의 이야기를 좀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하나님이 진짜 없다. 하나님이라는 그 단어도 없고 존재도 없고 이건 뭐 있다 없다가 아예 뭐 얘기가 나올 정도가 아닐 정도로 얘기가 아예 안 나올 정도로 하나님이 없다면 애초부터 그런 단어가 생기지도 않았고 논란거리가 되지도 않겠죠. 우리는 모르지만 분명 하나님이 어딘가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 존재에 대해서 있다 없다에 대한 아, 논란이 있는 것이고, 누구는 그것을 믿고 누구는 또 그, 그것을 믿지 않는 것이죠. 믿는 사람이 좋고 믿지 않는 사람이 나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이거는 사실 직접 아, 궁금하신 분들이 직접 하나님한테 묻고 답을 얻어야 되는 부분인데, 제가 심심한가 이런 영상을 <laughs> 찍고 있습니다. 예, 심심할 새는 원래 없는 사람인데, 그래서 누구는 믿고 누구는 안 믿지만 저는 하나님의 살아계시다는 것을 아, 믿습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 저는 어떻게 기도하는지에 대한 영, 그 말씀을 한번 드려볼 계획을 갖고 있는데, 저는 기도를 시작할 때 항상 이렇게 시작합니다. 언제나 우리 곁에 살아계시는 하나님. 언제나 우리 곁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으로 기도를 시작해요. 끝날 때는 나중에 이제 다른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래서 눈에 보이는 거는 보고 누가 못 믿어요. 다 믿죠. 눈에 안 보이는 걸 믿는 게 그게 믿음인데, 우리가 마술 같은 거를 이렇게 많이 보면서 그 과정, 그러니까 마술사들의 그 어떤 그 B급, 어, 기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미리 다 알고 보면 마술이 재미가 없듯이, 이 하나님이 실제로 어딘가 사람의 모양이나 또 다른 형상으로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들 자체가 이게 어려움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믿지, 믿지 않는 사람이거나 절실하게 필요한 사람들이 볼 때는 하나님이 내 눈에 진짜 보였으면 좋겠고 어떤 형상이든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그런, 그런 때가 있지만 그런 <laughs> 마음을 내려놓고 전적으로 믿는 게, 전적으로 맡기고 믿는 게 진짜 믿는 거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그 행하신 기적과 표적은 성경 안에 있는 거 말고도 세상을 채우고도 다 못 채울 만큼 아, 양이 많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우리가 바라는 소원 다 들어주고 좋은 일만 생기게 하고 바른 일만 생기게 하고 옳은 일만 생기고 세상이 다 그렇게 되면 누가 안 믿겠어요? 당연히 믿겠죠. 하지만 그런 세상은 어, 인류 역사에 존재하지 않고 앞으로도 존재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세상에는 항상 악이 있고, 그리고 또 저 행운, 그러니까 불행이 있고, 그 다음에 모순이 양산되는 상태가 항상 이제 이게 존재하는 겁니다. 누군가한테. 그래서 믿기에 따라 세상이 지옥이 되고 천국이 되고, 이게 또 마음 먹기에 따라서 이 사는 곳이 지옥이 되기도 하고, 아, 천국이 되는, 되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아, 우선 제가 사는 삶을 불행하고 지옥처럼 만들 생각이 없어요. 지옥으로 만들 생각이 없고 지옥으로 여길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 어떤 힘든 일이 와도 꼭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낙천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삽니다. 아, 이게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어쨌든 세상은 마냥 좋지도 않고 다 나쁘지도 않은 그런 게 어쩌면 정상적인 세상이 아닌가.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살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군가한테는 존재하고 누군가한테는 그게 존재하지 않고 설사 있더라도 그냥 원망의 대상에 되는, 원망의 대상이 되는, 아, 그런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그 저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존재를 믿어야 할 이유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들의 그 이유도 당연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요즘에 제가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지하철을 타거나 그럴 일이 거의 뭐 한 최근 십 년, 뭐 이게 십여 년 이상 거의 없었는데, 예를 들어서 과거에 이렇게 지하철 같은 걸 타보면 그, 그 어떤 전철역이나 지하철역이나 전철 안에 뭐, 뭐 예수 천국 불신지옥 이런 거 이렇게 붙이고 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그, 그게 잘 이해가 안 가는 사람인데, 그렇게 단순하게 표현해서 그게 믿고 안 믿고 그게 전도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가, 가까운 지인들끼리 얘기할 때 너 예수 믿어. 예수 믿어갖고 천국 가야 돼. 안 믿는다 그러면 너 그럼 지옥 갈래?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참 그 바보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 중에 혹시라도 믿었으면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들한테 그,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죠. 그래서 제가 예수를 만나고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닐 수 있게 기도해 준 분들 몇 분이 계신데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도 지금 기도하지만 그 감사함을 놓지 않고 있는 것이에요. 정말 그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를 하는 게 가장 좋은 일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어디 설문조사 그 발표한 거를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 크리스찬들한테 가장 좋아하는 게 뭐냐 그랬더니 그 기도해 주는 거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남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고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를 가장 좋아한다. 그게 설문조사 일 위라는 말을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뭐 듣고 보니까 그 말은 아, 그럴듯해 보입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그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무조건 뭐 그 불행이 있고 믿는 사람들한테 무조건 행운이 깃든 이, 이런 확률이 무조건 백 퍼센트 있는 건 아니고, 그리고 이제 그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 또 분노의 하나님이시기도 하니까, 아, 이, 그, 뭐, 뭐라 그럴까요? 혹시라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나, 뭐, 안, 혹시 세상이 없는데 누가 <laughs> 거짓말하는 거 아닌가, 이런 분들이 있으면 직접 여쭤보고 시험해 보는 것도 방법이지, 방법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몇 년 전에, 아, 미국으로 돌아갔지만 천구백삼십오 년생인 그 미국인 그 파이프 오르간 제작자하고 저하고 이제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지만 친구처럼 지내면서 같이 이렇게 협동 작업을 했던 거를 제 주변에 이제 오래된 분들은 다 아시죠. 그, 그 미국인 그 파이프 오르간 제작자 밑에서 일을 하는 베트남 또는 태국 또 이중국적자 또는 한국인 우리나라 사람, 우리나라 사람 스태프들이 같이 일하다 보면 거긴 다 영어로 얘기를 해야 되니까 그 젊은 친구 하나가 말끝마다 Oh Jesus, Oh Jesus 뭐 이런 얘기를 계속 반복해요. 뭐 말만 하면 Oh Jesus 뭐 이렇게. 그래서 이게 추임새인가 아니면 알아들었다는 얘기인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기회가 되면 제가 한번 물어보겠지만, 근데 제가 이제 그 미국인 친구하고 얘기할 때 그 젊은 친구가 하는 그, 그 추임새 같은 걸 한번 따라해 봤더니 그 젊은 친구가 그 얘기할 때는 아무 말도 안 하던 미국인 친구가 저한테 그럽니다. He's gone. 그러니까 신은 가고 없는데 왜 얘기하냐 이거야. 오래전에 갔다 이거야. 이천 년 전에. 죽고 없다는 거예요. 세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당이나 또는 교회나 또는 음악홀이나 이런 학교나 이런 대강당 이런 곳에 파이프 오르간을 아, 설치하고 제작하고 설치하고 튜닝하고 이런 일을 평생 했던 이 미국인 친구가 교회는 다니지 않는 거예요. 저는 이 친구가 왜 <laughs> 교회 안 다니는지 이해합니다. 성당 같은 데 가보면 이 오르간, 채, 오르간 체스트, 이 건반을 막 자물쇠로 잠가 놓는다든지, 또는 그 신부, 또는 교회 목사, 또는 이 그 장로 이런 사람들하고 그 일적인 관계에서 그 대화를 많이 해봤을 텐데, 아유, 그런 거 보면 저 같아도 교회 안 가요. 물론 그 친구하고 저하고는 다르니까 저는 교회 가지만, 그 친구가 교회를 가지 않는 그, 그 이유를 저는 이제 알 것 같아요. 저도 같이 다니면서 일을 해보니까 답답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이 오르간 관련해서 그 평생을 일한 그 장인으로서의 그 보는 교회의 모습이 참 이 뭐라 그럴까요? 이게 썩어 있는 교회 <laughs> 같은 거라고 할까? 부패? 뭐 이런 거. 이런 것들 때문에 그 친구는 이제 그 교회를 평생 안 다니는 거고, 저는 이제 그 친구의 마음을 잘 이해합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정말 그 사업적인 영역을 좀 늘리고 싶고 비즈니스를 하고 싶고 영업을 하고 싶으면 주일마다 그 파이프오르간에 좀 뜻이 있고 꿈이 있고 욕심이 있고 환경이 되고 이렇게 자금이 되는, 자금이 앞으로 준비될 교회들을 계속 탐방해야 돼요. 저라면 그럴 텐데 그 친구는 아예 일절 교회를 가지 않습니다. 그 마음을 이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의 멘토도 저한테 절에 가보라고 했는데, 크리스찬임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다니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윤목수 너는 이제 절하고 잘 맞을 것 같으니까 절에 가봐라. 하지만 저는 이제 절에 끝끝내 이제 가지 않았고 이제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저도 아, 교회를 다닌 이후로 우리 공방에 오신 분들 잘 아시, 아시겠지만 우리 공방 마당에 제법 큰, 사람보다 훨씬 큰 그 장승이 한 쌍 있었는데 그거 제가 체인턱으로 잘라가지고 도끼로 빠개서 겨울에 다 떼버렸죠. 그리고 그때 이후로 어, 무당집에서 들어오는 일은 안 해요. 목수랑 무당집하고 뭔 상관이 있냐? 그 상관이 좀 있습니다. 제단을 꾸민다든지 뭐 작두 타는 거, 그 다음에 쌀, 쌀 뿌리는 거, 무슨 뭐 뒤주 뭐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무당들이 그런 걸 이제 말씀을 해도 저는 이제 사양하는 거죠. 이제 하지 않습니다. 예. 교회를 꼬치꼬치 물어보면 결국은 얘기하죠. 제가 요즘에 교회를 다니는데 교회를 다닌 이후로는 그런 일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 이래서 이제 안 하게 되는 거예요. 절일도 안 하죠. 절일이 오히려 더 이제 그 더 많을 때도 있는데, 우리 공방 바로 앞에 길 건너에도 절이 있고 제가 거기에 자잘자잘한 일들을 좀 했었어요. 거기 거사님들이 이렇게 와서 저한테 뭐 부탁하기도 하고 뭐 일을 맡기기도 하고 제가 가서 하기도 하고 이랬었는데, 지금은 그 절일조차도 다 안, 안, 안 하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 당락, 당나귀 귀 떼고 거시기 떼고 그러면 뭐 남어? 그러면 뭘 먹고 살래? 아니 윤목수 너는 엠디에프도 안 쓰고, 어? 무늬목도 잘 안 하고 필름은 아예 안 붙이고 그 피비, particle board 이런 거 아예 안 하잖아. 나무만 쓰겠다며. 방부목도 안 하고. 그러면 원목 플러스 일부 하고 꼭 이유가 있거나 뭐 정 안 되는 것만 일부 하고 나머지는 안 한다는 건데, 설사 하더라도 현장에서 이제 다른 아이들 이렇게 일 시켜놓고 저는 이제 애들 그 돈 주고 이렇게 관리 감독만 하는 일만 하지 직접 그런 일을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것, 이것저것 다 뛰면 뭘로 먹고 살래? 계산기에 두들겨 보면요, 그런 거야 돈 버는 것 얼마를 벌 수 있는지 나오는데 이것저것 다 빼고 나서 보면, 보면은 벌어먹을 수 있는 게 제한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 코로나를 겪으면서 이 공방의 매출이 반의 반 토막이 더 난 적도 있었죠. 십분의 일 토막이 난 적도 있고. 뭐 그렇다고 제가 뭐, 뭐 굶거나 그래갖고 죽은 건 아니니까 이 역시 다 저 그 대문이 닫히면 창문을 열고 이렇게 항상 어딘가에 우리가 또 다른 길을 찾-, 찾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하나님한테 항상 감사드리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또 잠시 후에는 점심을 먹을 거지만 항상 식사 시간에 같이 기도를 하고, 아, 식사를 하죠. 저 제가 식사를 할 때는 그 자리에 설사 믿지 않는 분이 있어도 짧게나마 그분을 배려해서 길게 하진 않지만 단 일, 이십 초라도 기도를 하고 이제 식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오늘 영상의 주제는 하나님은 살아있냐고 <laughs> 여쭤보신 분에 대한 답인데 그냥 저의 개인적인 말씀을 드렸어요. 사실 저보다는 어디 그 좀 이렇게 저보다 훨씬 더 신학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한 그 목사님들을 통하면 좀 더 이론적으로 왜 하나님이 진짜 살아있고 믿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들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교회를 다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전에 믿어야 되는 거죠. 믿어야 되는 거예요. 교회를 어떻게 다니다 보면은 믿음이 생기고 이런 경우도 있지만, 어, 사실은 어느 정도 믿음을 가지고 교회를 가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해요. 그냥 어리버리 그냥 누구 따라가서 앉아있다 보니까 없던 믿음이 생기고 이렇게, 물론 이런 것도 다 하나님의 뜻인데 깨고 들어오는 사람도 있고 살살 녹이는 사람도 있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근데 어쨌든 어느 정도는 믿고 가는 게 좋다. 설사 내가 교회는 다니지 않아도 하나님은 살아있다. 아, 이렇게 알고 이제 세상을 사는 게 조금 더 우리한테 좀 지혜롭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어, 어느 날 제가 그 지난 여름쯤인가요? 그 어디 박람회장에 가 있는데 제가 깎아놓은 십자가를 보더니 어떤 분이 지나가면서 그럽니다. 예수님이 혹시 부처님 제자였던 건 아시죠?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뭐 듣느니 처음인데, 어, 듣느니 처음인데 그 예수님과 부처님이 비슷한 시대에 살았는지 뭐 그랬을 수도 있죠. 뭐 그런 얘기도 있고. 근데 그 우리가 그 유일한 신하고 여러 가지 그렇게 기댈 수 있는 다른 종교하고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의 결론은 하나님이 살아있지 않, 않으면 애초부터 논란거리가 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분명히 어딘가 살아있고 그거를 누구는 믿고 누구는 믿지 않는 것이다. 예, 이렇게만 이제 저는 이제 판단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토요일에 공방에 나와서 이제 작업하면서 이것저것 또 준비하면서 이런 이제 잠깐 한 십오 분 정도 아, 영상으로 오늘 아, 기록을 남깁니다. 제가 제 영상을 찍는 이유는 여러분들한테 아, 저의 무언가를 알리고 고하고 강요하고 이럴 생각보다 제가 블로그, 카페, 뭐 예를 들면 에스엔에스 관련된 것들에 저의 뭔가 이렇게 흔적을 남기고 기록을 남겨서 이 머릿속에 다 집어넣을 수 없는 그, 그 용량을 그런데 저장시켜 놓고 저의 이제 이렇게 흔적을 메모하는 거 정도로 쓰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도 그 정도로 봐주시고 이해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오겠습니다. 이 행복한 주말들 보내시고, 아, 아주 여유로운 하루 또 어, 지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